어깨가요, 많이 떡떡 소리도 나고 돌리면 아프고 그 다음에 들 수가 없고요. 무거운 걸 들 수가 없었고 밤에 너무 아파서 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동네 병원 갔는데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진통제를 많이 주셨는데 속이 아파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더서울병원은 제가 많이 소개를 받았어요. 또 좋으신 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김태윤 원장님을 찾아오게 됐고요. 그래서 수술하게 됐습니다. 수술한 지는 3일 됐고요. 물리치료 받았는데 치료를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주셨고요. 경과는 아주 좋습니다. 많이 지금은 수술해서 팔을 마음대로 못 움직이지만 통증이 많이 없는 것 같고 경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합니다. 물리치료 선생님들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해주셨어요. 세 번의 그 물리치료를 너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물리치료도 잘해주셔서 집에 가서 냉찜질도 열심히 하라는 말씀도 해주셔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더서울병원이요. 우선 원장님이 너무 좋으시고요. 수술도 너무 꼼꼼하게 잘해주셔서 굉장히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딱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모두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고요. 특히 밥도 되게 맛있었어요. 그래서 밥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한테 더서울병원을 추천하고 싶어요. 많은 분들한테 더서울병원을 추천해서 여기서 치료받게 하고 싶습니다.